두 번째 이야기, 사랑을 전하는 방법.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시며 기뻐하시고 덩실덩실 춤을 추신다고 말씀합니다. 스바냐 3장 17절 말씀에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 없는 참 사랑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자녀에게 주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요? 자녀를 보면 활짝 웃어주세요. 누군가 나를 보고 웃어준다는 것은 내 존재가 환영받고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줍니다. 특히 부모가 나를 볼 때마다 활짝 웃으며 기뻐해준다면 자녀는 조건 없는 사랑을 경험합니다. 내 존재 그대로 부모에게 기쁨을 준다는 것은 놀라운 경험입니다. 반대로 누군가, 특히 부모가 나를 볼 때마다 얼굴을 찡그린다면 자녀는 존재의 무가치감을 느낍니다. 부모의 불만스러운 표정 속에서 자녀는 뭔가 내가 또 잘못했구나, 나를 싫어하나 보다, 나는 자격 미달이야 하는 부정적 메시지를 전달받습니다. 자녀를 보면 활짝 웃어주세요. 자녀를 보고 기뻐하세요. 이것이 사랑과 용납을 전달하는 방법입니다. 너의 존재 자체가 나에게는 기쁨이다 하는 조건 없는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해주는 것입니다. 아이가 옷을 더럽혀왔을 때도, 성적이 떨어졌을 때도, 마음이 불편할 때도 자녀를 보면 무조건적 웃음을 선물로 제공해보세요. 그러면 자녀는 놀랍게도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것입니다. 참 귀하구나 라는 말을 자주 사용하세요. 사랑은 반드시 표현되고 전달되어야 합니다. 전달되지 않은 사랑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마치 종이 울려야 종의 역할을 감당하듯이 사랑은 표현되어야 그 효과가 발휘됩니다. 조건 없는 사랑을 말로 표현해보세요. 너는 참 귀하구나. 정말 사랑스럽다. 엄마는 너만 보면 좋다. 아빠가 피곤했는데 우리 아들, 딸을 보니 피곤이 싹 가시는구나. 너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을까? 천만금을 준다고 해도 너랑 바꾸나 봐라. 이런 표현 속에는 부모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나를 사랑한다는 귀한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 아유, 저 왼수. 누굴 닮아 이렇게 못생겼니? 사랑할 구석이 있어야 사랑하지. 실망스럽다 하는 표현 속에는 거절감이 포함된 조건부 사랑이 들어있습니다. 부모의 무심코 던진 말들이 자녀에게는 존재의 무가치함을 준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녀를 볼 때마다 조건 없는 사랑과 축복의 표현을 전달해보세요. 아직 자라나는 중이라는 마음으로 자녀를 바라보세요. 우리의 자녀들은 아직 어리고 자라나는 중에 있습니다. 아직은 미숙하고 모든 일에 서투른 것은 당연합니다. 지금은 배우고 훈련받는 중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린 자녀를 향해 너무 완벽한 기대를 가지면 자녀가 하는 모든 일이 부모 눈에는 못마땅해 보일 수 있습니다. 자녀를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너는 아직 자라나는 중, 배우는 중, 훈련받는 중이야 하고 되뇌어 보세요. 그러면 훨씬 더 많은 인내와 사랑으로 자녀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처음 보셨을 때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의 모습은 연약한 갈대처럼 보이지만 장차는 반석과 같은 사람이 되리라는 축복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지금 모습을 보시지 않습니다. 우리 역시 자라나는 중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며 존귀히 여겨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따뜻한 참사랑을 누려보세요. 그리고 그 참사랑을 나누고 전함으로 가정에 웃음이 넘치는 하늘의 축복이 있길 소망합니다.